여자가 좋아하는 부드러운 자극 세 가지. 여성의 대부분이 말합니다. 너무 세서 싫었어. 강한 자극이 좋은 건 영화 속 얘기예요. 관계에서 가장 큰 오해가 이거죠. 강해야 좋다. 하지만 여성의 몸은 정반대예요. 여성이 가장 잘 반응하는 건 세고 빠른 자극이 아니라 부드러움에서 오는 안정감입니다. 처음부터 강하게 들어가면 몸이 긴장하고 감각이 닫혀버려요. 반대로 부드러운 자극은 심리적 경계심을 낮추고 몸이 더 열릴 준비를 하게 만들죠. 그래서 여성들이 진짜 좋아하는 건 은은하게 시작해서 편안하게 깊어지는 젠틀 자극이에요. 여기서 그 부드러움을 완벽하게 구현하는 게 바로 젠틀 스타터 라인입니다. 프리미엄 마사지 젤은 부드러운 자극, 처음부터 끝까지 편안한 촉감을 유지해줍니다. 그리고 Crave Wink 플러스는 부담 없는 미세한 진동으로 시작을 자연스럽게 연결시켜주죠. 여성은 강한 자극에 열리는 게 아니라 부드럽고 안전한 자극에서 활짝 열립니다. 그리고 만약 파트너가 강한 자극을 좋아한다면 강한 자극은 부드러운 자극 다음에 와야 해요. 손으로 자극하는 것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부드러움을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기기가 훨씬 더 안전하고 만족도가 높아져요. 강함보다 부드러운 자극을 택해보세요. 그리고 그 부드러움을 도와주는 게 바로 젠틀 스타터 라인입니다. 지금 바로 젠틀 스타터 라인 만나보세요.